평가지표 29. 노인 인권보호. 다섯 번째 평가 기준으로 노인 학대를 예방하기 위해 반기별 1회 이상 운영위원회 회의에 수급자 또는 보호자 대표를 1인 이상 참여시켜 수급자의 요구사항과 불만사항을 청취하고 조치한다. 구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운영위원회 회의 메뉴로 들어가 회의 안건을 거주자 인권보호, 권익증진으로 한 운영위원회 회의 메뉴를 반기별 1회 이상 등록하세요. 운영위원회 회의 결과 반영 메뉴로 들어가 회의 안건이 거주자 인권보호, 권익증진인 운영위원회 회의에 대해 운영위원회 회의 결과 반영 메뉴를 등록하세요. 감사합니다.